안녕하세요. 순삭밀톡의 남보람입니다. 제가 입고 온 게 이게 옛날 항공잠바인데요. 저 옛날에 중대장 할 때 실제 입었던 겁니다.
제 연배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옛날에 학생들이 이거 입고 군고구마를 많이 팔았어요. 우리 1차 대전 얘기하면서 정말 군고구마 전개다. 답답함이 느껴진다 했잖아요.
오늘 함께 알아볼 전투도 1차 세계대전의 일부죠. 오늘은 1918년의 리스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리스는 강 이름이에요. 벨기에하고 프랑스의 국경을 가로지르는 강이고요. 또한 이프르를 둘러싼 강이기도 해요. 이프르에서는 직선거리로 10km 정도 떨어져 있죠. 이곳 리스강에서 큰 전투가 두 번 일어나죠. 첫 번째는 제1차 세계대전 당시에 영국군과 독일군의 전투였고요. 두 번째는 22년이 흐른 뒤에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군하고 벨기에군이 이곳에서 격전을 치루었습니다. 오늘은 1918년의 리스 전투입니다. 리스 전투는 플랑드르 일대를 차지하고 프랑스 파리 쪽으로 진출하려는 독일군의 1918년 춘계 대공세의 일부예요. 그 중에서도 Operation Josette라고 있어요. 조제트 작전의 일부인 것이죠. 독일군의 1918년 춘계 대공세는 크게 Operation Michael 그리고 Operation Josie, Operation Josette로 나뉘어요. 1918년 춘계 대공세의 포문을 연 것이 Operation Michael이에요. 이 작전 개념은 뭐냐면 영국군을 공격을 해서 공격에 유리한 지역, 전체적으로 습지지만 약간 구릉 지역이 많은 곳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곳을 차지한 후에 프랑스군 쪽으로 이어서 공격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그런 작전이었어요. 그래서 아라스 남쪽으로 80km 정도 가면 라페흐라는 곳이 있어요. 이쪽으로 독일군이 우회 공격을 해서 프랑스군의 측면을 공격하려고 하죠. 당시 영국군이 공격은 매우 잘하지만 일반적으로 방어에 취약하다, 이것이 드러났거든요. 또 Operation Josie는 뭐냐면 원래 1차 세계대전 초기에 독일군 총참모장이었던 팔켄하인 장군이 1914년 10월에 작성했던 작전 계획이에요. 이 작전은 쐐기 작전이라고도 부르는데 영국군하고 프랑스군 사이를 돌파를 해서 영국군을 플랑드르 북쪽 해안으로 압박해서 고립시키려는 작전이었어요. 그래서 프랑스군을 견제한 상태에서 영국군을 해안에 묶어서 최대한 피해를 강요하고 영국이 스스로 본토로 철수하게 만들자, 이런 작전 개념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름이 왜 Operation Josie냐? 원래는 Operation Saint George입니다. 이 성 조지는 초기 헬라의 근위대예요. 3세기 디오클레시아누스라는 황제가 있는데 이 황제의 근위대였죠. 나중에 성자로 추대가 되어서 십자군을 보호하는 군대 수호자가 됩니다. 도대체 이 작전이 뭐길래 군대 수호자인 조지의 이름을 붙이고 수호천사인 미카엘 이름까지 붙이느냐. 독일군 스스로 이것이 전쟁을 유리하게 끝낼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인 겁니다.
이 시기에 작전에서 굉장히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가 러시아군의 중도 이탈, 그리고 미국이 들어오는 거예요. 1918년부터 미군이 서부전선에 대량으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단 말이죠. 이것이 1918년 3월의 상황입니다. 3월 달에 작전을 실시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독일군은 그 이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습지대에 발이 묶입니다. 그렇게 발이 묶였지만 독일군 부대 중에서 가장 멀리 진격한 부대는 아라스에서 남서쪽 방면으로 약 45km까지 전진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전에 우리가 다루었던 다른 전투 공세에 비하면 진짜 몇 배나 더 나간 성과였죠. 그런데 Operation 미카엘에서 두 개의 군사령부급 부대를 투입을 했거든요. 대공세라고 또 이름까지 붙였잖아요. 그렇다면 성공한 작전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더 말할 필요도 없이 이건 역시 대실패였던 겁니다. 이 상황에서 4월이 되었을 때 여기서 멈출 수는 없어 하면서 시작한 작전이 바로 Operation 조제트죠. Operation 조지는 뭐고 Operation 조제트는 또 뭐냐? Operation 조지는 마찬가지로 두 개의 군사령부급 부대를 투입을 해야 돼요. 그런데 3월 달에 그 망스멜라는 작전 때문에 병력을 많이 잃었잖아요. 이제 병력을 다 끌어모아도 12개 사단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지는 남성 명사고 성조지고 조제트는 여성 명사고 약간 동네 아이 이름 부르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독일군끼리 조지라고 부르지 말고 조제트라고 하자. 이렇게 해서 Operation 조제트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 Operation 조제트에서 가장 대표적인 전투가 오늘 우리가 얘기할 리스 전투인 겁니다. 참 리스 전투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온 거예요. 자, 이제 1918년 4월의 얘기를 좀 해볼까요? 4월에 시작되자마자 독일군 총참모장 루덴도르프하고 총참모부가 Operation 조제트 현 시간부로 유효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나서 좀 더 구체적인 작전 개념을 다음과 같이 하달하죠. 아흐몽띠 에흐에서 아즈부르크 방면으로 계속 공격을 해서 이프르 돌출부를 제거하고 그 안에 있는 영국군을 경멸해라. 여기서 아흐몽띠 에흐, 이게 이프르 남쪽 20km 떨어진 리스강 남쪽에 있는 도시예요. 아즈부르크는 그 아흐몽띠에에서 서쪽으로 20km 떨어진 도시예요. 그러니까 독일군에게 마지막 기회라고도 할 수 있는 이 공세에서 왜 하필 아흐몽띠에하고 아즈부르크를 독일군이 작전 개념에 언급을 했냐면 이곳이 덩케르크 쪽으로 영국군을 몰아갈 수 있는 교통 요충지인 거예요. 독일군의 이 마지막 희망은 그러니까 뭐였냐면 이 공격을 통해서 영국을 일단 본토로 돌려보내고 프랑스군하고 마지막 결전을 하기 위해서 이 작전을 마련한 거란 말이죠. 이 작전의 주공을 맡은 것이 누구냐? 독일 제6군입니다. 그 사령관은 바바리아 왕국의 루프레히트 왕세자예요. 바바리아 왕국의 마지막 왕세자이기도 하죠.
어쨌든 이 당시에 루프레히트 장군이 사용할 수 있는 부대는 3개군 17개 사단, 그리고 새로 충원된 6개 사단이었다고 하는데 이들이 전부 완충된 부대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좀 부족한 부대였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우리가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은 여기에 신편된 독일의 돌격대, 원어 그대로 직역하면 충격대죠. 여기에 스톰트루퍼가 본격적으로 투입됩니다. 원래 독일어로는 Stoßtruppen, Stoßtruppen이죠. 이거를 충격대라고 번역하면 적절하죠. 그러니까 이거를 영어로 번역할 때 발음도 비슷하고 뜻도 통하는 폭풍처럼 몰아치는 부대다, 이렇게 번역한 거죠. 여러분 근데 스톰트루퍼 하면 어? 하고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저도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스타워즈의 스톰트루퍼가 바로 독일군 충격대 Stoßtruppen, 여기에서 아이디어를 가져온 거라고 해요. 스톰트루퍼를 만든 목적이 제1차 세계대전 당시에 교착 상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이것을 연구자 중에 한 명이 뭐라고 표현했냐면요. 인간 탱크, 인간 전차다. 그러니까 전쟁 막바지에 자원이 풍부한 연합군 측이 개발한 게 기계 탱크잖아요. 자원이 이제 다 떨어진 독일이 군인을 탱크처럼 전선에 집어넣는 거죠. 수류탄 잔뜩 줘가지고. 그런데 이 부대는 당시로서는 매우 실험적인 전술을 썼거든요. 그게 바로 우회기동, 측후방 기습, 그리고 hit and run입니다. 소규모 팀 단위로 움직이면서 적의 약점을 찾으면 그것을 공략해서 빈틈을 만들고, 빈틈이 생기면 깊숙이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적 중심으로. 그래서 적의 시스템을 파괴하는 거죠. 지휘소, 연료 보급소, 후방 대기부대 이런 데를 다니면서 팀 단위로 개인으로 수류탄 던지고 공격하고 다니는 거예요. 리스 전투의 독일군은 남아있는 부대를 다 집어넣는 것이죠. 1918년 4월 7일 저녁에 공격준비 사격, 포격으로 시작이 되죠. 이때 북쪽에는 포르투갈군이 있었고 남쪽에는 영국군이 있었어요. 독일군은 제6군 예하에 8개 사단이 먼저 공격을 하는데 이 포르투갈군이 공격을 받자마자 도망을 가요. 그래갖고 영국군 공간사에 보면 엄청나게 포르투갈군 욕을 해놨어요. 가는 건 좋은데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버린 거예요. 독일군은 순식간에 방어선을 뚫고 중심으로 15km나 돌파구를 형성해서 쑥 들어가요. 그러니까 영국군으로서는 공격 초기에 위기 상황이 너무 일찍 와요. 그런데 다행히도 영국군이 예비사단을 투입을 해서 돌파구가 더 이상 중심으로 확장되는 것을 막습니다. 독일군으로서는 정말 무릎을 치고 탄식할 일이죠. 이렇게 공격 템포가 저지가 되면 다시 힘을 내서 돌파할 수가 없거든요. 그 먹방 같은 거 보면 나오잖아요. 그 막 왼손에 치킨 들고 오른손에 비빔면 말아서 이렇게 먹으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아, 이거 흐름 끊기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흐름이 끊기면 완식을 못 하는 거예요. 그게 템포라는 거예요. 공격의 흐름이 끊기면 임무를 완수하기 엄청나게 어려워요. 독일군 제6군이 공격하려고 안간힘을 쓰다가 4월 10일까지 별 진전이 없으니까 독일 제4군이 이제 주공 역할을 이어받아서 공격을 하죠. 그래서 4월 10일부터 11일까지 양일간에 거쳐서 아흐몽띠해의 북쪽에 보면 메신느라고 있어요. 여기가 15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이쪽에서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그 앞에 누가 있었냐면 영국 제2군이 있었어요. 영국군이 이제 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어느 정도 독일군이 다음에 어떻게 하리라는 것을 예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야, 처음부터 뚫리지 말자. 공격 방향을 어느 정도 감지하면 예비로 갖고 있던 부대를 바로 보내서 방어를 하자. 아예 뚫리지 말자. 그리고 축후방에 대비를 잘하자. 영국군이 이렇게 했어요. 바로 이날 영국 제2군이 재빠르게 예비부대를 교전 초기에 메신느 쪽으로 전환하기로 한 1918년 4월 11일이 리스 전투의 결정적인 하루입니다. 영국군이 어쨌든 간에 독일군의 진격을 저지했잖아요. 그런데 그 속사정은 그렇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영국 원정군 총사령관 헤이그 장군이 이 유명한 특명을 전군에 하달합니다. 바로 Backs to the Wall이죠. 독일군이 스톰 트루퍼 데리고 쥐가 고양이 무는 격으로 엄청나게 공격했는데도 뚫지를 못해요. 원빈은 권총 하나 가지고도 방탄유리 구멍 뚫잖아요. 독일군이 그 결정적인 기회를 놓친 거죠.